와, 여러분 오징어 한번 보세요. 와, 끝났다 진짜. 초콜릿 오징어입니다. 초콜릿 오징어. 와, 진짜 레벨가 다릅니다. 울릉도 배오징어. 예. 울릉도 배오징어, 일명 초콜릿 오징어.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절대 없습니다. 와, 지기네. 이거는요, 이거 한 마리가 진짜 다른 마른 오징어 열 마리 먹는 것보다 나았습니다. 아는 사람들은 다 압니다. 진짜 귀하고 귀한 배에서 오징어 열 마리 잡히면 두세 마리만 요런 오징어가 나옵니다. 진짜. 예, 배에서 살아있는 오징어를 바로 살아있는 거를 바로 손질해가 말리지 않으면 절대로 이런 초콜릿색이 안 나옵니다. 와, 오징어야, 이보다 더 좋을 수 절대 없구나. 전화번호 있죠? 요로 바로 전화 주시면 됩니다. 예, 요로 전화 주시면 가격이랑 문자로 보내드릴게요. 배 오징어, 와, 크기 봐라. 지기네. 지긴다, 지기만. 와, 끝났다. 초콜릿 오징어. 예, 진짜 없어서 못 먹습니다. 오징어계 에르메스. 끝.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독도사랑입니다. 우와, 끝났다. 와, 진짜 이 봐라. 레벨가 다릅니다. 레벨가. 와, 울릉도 배오징어, 일명 초콜릿 복권 오징어. 보이십니까 지금? 와, 열 마리고요. 자, 요게 다섯 마리입니다. 진짜 일반 오징어 있죠, 열 마리 드시는 것보다 요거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예. 맛은 있죠, 진짜 두 번 얘기하면 진짜 입 아픕니다. 입 아파. 와, 최고다 최고. 이보다 더 좋을 수 절대 없습니다. 울릉도 배오징어입니다. 초콜릿 오징어. 자, 전화번호 어딨노? 자, 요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. 오징어 예술이야. 와, 어, 떨어졌다. 예술입니다. 예술. 됐다, 끊어.